이어서 맥힐리 옵시디안과 함께 하이웨이브 또 여기 리조넌스가 달려있는 행복팩에 대한 소개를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리조넌스라고 하는 제가 얘기한 이 리조넌스라는 에디션은요, 물론 훨씬 더 금액이 높은 프로페셔널 또 그 다음에 이렇게 힐리 옵시디아 이렇게 높은 사양도 있지만 제가 누구나 만났을 때 최소한 입문 기본템은 리조넌스예요 하고 소개하거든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지금 소개한 것처럼 이 힐리라고 하는 제품은 미세전류를 통해서 우리의 몸을 건강하게 또 유지해주고 개선시켜주는 프로그램도 많지만 사실 블루라고 하는 어플을 통해서 우리 몸을 분석해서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혹은 우리가 만져지거나 보이진 않지만 존재하는 우리의 감정이나 의식들을 정화시켜서 또 우리 몸을 더 건강하게 유지하거나 개선시키는 이중의 역할을 하고 있어요. 이 두 가지를 모두 활용하고 싶다! 그러실 때는 리조넌스라는 에디션이 최소한 핑크와 블루를 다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재료를 누리려면 리조넌스 이상의 이 프로그램을 갖고 계셔야 돼요 라고 얘기하거든요. 자, 그래서 리조넌스에 들어가 있는 분석의 기법을 보면요. 뭐 주역에 관련된 것도 뭐 감정을 뭐 체크하는 아로마 테라피 같은 것들이 있고요. 또 미네랄을 분석해서 무엇이 부족하면, 어떤 미네랄이 부족하면 우리의 감정 상태가 이렇게 동요되고 그것 때문에 어떤 대사나 혹은 어떤 장기가 문제가 생길 수 있는지 이런 것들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 하나 원석 테라피 해가지고 보석 테라피가 있는데요. 이거는 소위 말하는 컬러 테라피 하시는 분들 있죠? 빨간색이 부족해요. 뭐 노란색이 부족해요. 검은색이 부족해요. 이런 것들이 우리의 기와 또 연동되기 때문에 뭐 그런 걸 분석할 수도 있고요. 용기같이 우리의 감정 중에 조금 키워내야 되는 뭐 이런 것들을 분석해서 용기에 맞는 어떤 주파수를 받기도 하고요. 스트레스를 분석해서 스트레스를 좀 제어해서 우리 신체적 반응들을 좀 좋아지게 하거나 감정적으로 좀 캄시켜주는 그런 역할도 이 안에 모두 모두 모여 있습니다. 자, 그런 것들을 다 사용하려면 무엇이 있어야 된다고요? 힐리 중에서도 리조넌스라고 하는 레벨의 디바이스가 필요한데요. 좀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맥힐리 블랙과 함께 리조넌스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최소한 신체와 감정과 의식을 모두 분석하고 해결할 수 있는 기본 단위의 에디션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또 하나 이걸 어떻게 사용해요? 팔에 차서 사용하게끔 들어가 있어요. 자, 이 하이웨이브는 도대체 왜 중요하냐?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힐리가 방출하고 있는 미세 전류는 세포의 사이사이로 흘려보내서 이 미세 전류의 세포들이 같이 하고 울려서 세포가 점점점 뭐 에너지를 충전하면서 건강해지고 젊어지고 염증이 떨어지고 대사가 좋아지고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소위 좀 불편하게 느끼는 신체적 반응들이 좋아지는 현상을 일으키거든요. 근데 힐리 하이웨이브를 딱 차는 순간 이렇게 세포 단위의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겉으로 이렇게 겉돌던 미세 전류가 세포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걸 차는 순간 여기서 발생하는 미세전류가 요 접촉 단자를 통해서 피부로 접촉하면서요. 피부 안에 존재하는 모든 세포의 세포 핵 안으로 들어가서 세포 안에서 진동을 일으켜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세포 자체가 빠르게 반응을 하죠. 그리고 빨리 변화합니다. 소위 뭐 이렇게 또 비교할 수는 없겠지만 예를 들어 10개월 정도 꾸준히 사용했을 때 겪을 만한 어떤 개선 효과가 단 열흘 만에 혹은 몇 주 만에 힐리 하이웨이브를 활용했을 때 훨씬 더 같은 시간 대비 효과 면에서는 더 강력해질 수 있다. 이렇게 소개해 드릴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힐리 하이웨이브는 힐리가 방출하는 미세 전류를 훨씬 더 지금 소개한 것처럼 세포 안으로 들어가게끔 하는 강력한 고주파로 바꿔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힐리를 사용하신다면 힐리 하이웨이브로 반드시 쓰세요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제가 이런 표도 많이 보여드렸죠. 하이웨이브는 세포 깊숙이 전달하고 전신의 감정과 에너지 회복에 가장 강력한 역할을 해주는 어떻게 보면 연결 어떤 제품이에요. 자, 무선 코일 같은 것들은 얕고 넓은 부위를 해결하기도 하고, 그래서 감정에 대한 부분이나 뭐 차크라 같은 아우라 같이 전체적인 에너지장을 조금 정화하는데 무선 코일이 도움이 되기도 하고요. 또 힐리를 구매하시면 주는 유선 있죠? 선으로 연결되어 있는 것들은 아까 보여드린 어떤 긴급하게 사용하시게 되거나 뭐 국소 자극 같은 통증을 바로 제어할 때 피부를 바로 붙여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종합적으로 가장 강력하게 우리 몸을 변화시킬 수 있는 기회 중에 하나는 힐리 하이웨이브를 사용하는 거다. 이해하시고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또 하나 맥힐리 블랙이 함께 조합되어 있는 패키지죠. 그래서 맥힐리는 뭐예요? 하면은 전자기장이 방출되는 기계입니다. 우리 소위 건강을 위해서 자석 많이 쓰잖아요. 자석 팔찌나 뭐 자석요 같은 거 많이 쓰시는데 이 자기장에서 나오는 파장이 우리 몸에 굉장히 건강을 도모하는데 도움이 되는 파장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맥힐리 하나에서 방출되는 이 자기장이 1.5m, 1.5m에서 굉장히 넓은 범위, 3m 면적의 구간에 영향을 준다고 하고요. 이 맥힐리에서 방출되는 자기장은 굉장히 안전해서 집안에 TV를 보시거나 핸드폰을 쓰시거나 집안에 누구나 일상용품의 전자기장을 경험하고 계시다. 그러면 그 모든 것들로부터 가장 안전한 전자기장이 나오는 게 맥힐리이기 때문에 누구나 집안에 하나쯤은 두고 쓰셔도 좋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간단하게만 소개할게요. 이번에 조합되어 있는 맥힐리 블랙은요. 맥힐리라는 기계로 쓸 수 있는 모든 프로그램이 다 들어가 있고요. 앞으로 새로운 프로그램이 탄생을 된다면 새롭게 출시되는 신제품 프로그램도 모두 맥힐리 블랙에 들어갈 예정이에요. 소위 가성비가 가장 좋겠죠. 지금 내가 하나만 갖고 있으면 영원히 이 회사가 출시하는 모든 프로그램을 계속 무료로 받을 수 있다면 요거는 하나는 가질 만하다. 이렇게 생각해 두실 만한 조합이고요. 지금 이미 들어가 있는 프로그램 잠깐 보여드리면 클래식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클래식은 기본 단위의 세포 단위를 건강하고 그리고 젊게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이고요. 굉장히 강력해요. 하지만 뭔가 하나 탁 집어서 한다기보다는 좀 러프하게, 그러니까 넓은 범위를 해결하는 프로그램들이 클래식에 들어가 있고요. 자, atmosphere라고 해서 atmosphere가 뭡니까? 대기장, 공간장을 만드는 거예요. 학습 같은 걸 돌리면 뭔가 집중력, 학습에 좀 도움이 되는 어떤 분위기가 조성이 되기도 하고요. 또 번창 같은 거 많이 활용하시죠? 번창을 돌리면 그 공간에 돈이 계속해서 모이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모이는 이런 에너지를 방출한다고 합니다. 뭐 자동차 같은 걸 돌리게 되면 자동차 연비들이 좋아진다는 후기들이 정말 많이 쏟아지죠. 이렇게 내가 존재하는 그 대기장이 뭔가 분위기가 바뀌는, 에너지가 바뀌는 게 atmosphere 프로그램이에요. 자, 이어서 이 자기장을 굉장히 강력한 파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물같이 무엇이든 흘러가면 그것들을 모두 복사할 수 있는 우리 지구상의 물질 중에 하나가 물입니다. 그래서 물에 어떤 걸 씌워주냐에 따라서 이 물의 형태나 물의 기능이 달라지는데요. 이 물에 맥힐리를 활용하시면 소위 피트니스, 운동할 때 쓰는 에너지 드링크로 바뀔 수도 있고요. 신장에 좋아. 신장에 얼마나 물 섭취가 중요합니까? 신장에 도움이 되는 신장 물이 될 수도 있고요. 피부 물이 될 수도 있고요. 다이어트 할 땐 다이어트 워터가 될 수도 있고 또 누군가는 에너지 up하는 에너지 드링크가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다양한 물의 기능을 넣을 수 있는 프로그램이 또한 이 맥힐리에 들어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맥맥킹 프로그램 있죠. 통증의학의 전문가가 만들어진 40년 전통의 그동안 필드에서 많은 분들을 치료했던 그 핵심적인 프로그램 프로토콜을 이 안에 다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맥맥킹 프로그램 사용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통증이 정말 많이 경감되고 수술 날짜나 시술 날짜를 받아놓다가 이거 쓰고 좋아져서 <laughs> 병원에 더 이상 가지 않게 됐어. 이런 경우들이 되게 많거든요. 굉장히 디테일하게 통증에 관련된 프로그램이 모여져 있으니까 이 맥힐리 하나만 있으면 다양한 기능들을 활용할 수 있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에 새롭게 발표가 됐죠. 맥힐리에는 경락 프로그램이 따로 추가로 구매해서 넣어야 되는 건데 이 블랙의 맥힐리에는 경락 프로그램도 그냥 무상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meridians, 경락적 접근도 분석과 함께 다 가능하고요. 이번에 발표한 맥킨 플러스 해서 아까 소개해드린 통증 프로그램에 추가적으로 원래 있던 프로그램에 없던 것들이 추가적으로 보강이 되다 보니까 조금 더 관절에 대한 부분들, 허리 디스크, 척추 디스크에 대한 치료 프로토콜, 또 피부에 대한 거, 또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다이어트, 체중의 변화가 일어나는 프로그램, 그리고 주무실 때 여성의 밤의 회복, 남성의 밤의 회복, 따로 성별도 나눠줘서 아주 디테일하게 변화를 일으키는 맥맥킨 프로그램까지, 플러스까지 이 까만색 맥킬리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